지난달 초에 미국에서 소셜미디어 앱에 올라와서 지금까지 칠백팔십만 좋아요를 받은 영상입니다. 우리 돈으로 구천 원 좀 넘는 가격에 팔리고 있는 까르보 불닭라면 다섯 개들이 한 세트를 생일 선물로 받고 이렇게 좋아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 또 불닭볶음면 제조사 삼양에서 깜짝 선물을 받았다고 합니다. 무려 일 년간 먹을 수 있는 불닭볶음면을 선물로 받았는데요. 이번 불닭볶음면 히트로 라면 업계의 일 위를 꿈꾸는 삼양식품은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라면 업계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었지만 그 후 오뚜기와 농심에게 자리를 내어준 이후 이번 기회를 잡아 다시 한번 도약하고 있습니다. 삼양식품은 또다시 화제의 주인공인 미국 텍사스 샌안토니오에 살고 있는 아달린 소피아 양에게 수백 개의 불닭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조사 측은 아달린이 거주지의 관계자를 파견해서 이 불닭볶음면 색상의 핑크 테마로 배송 차량을 꾸미고 제품 백오십 박스를 준비했습니다. 이어서 미리 섭외한 가족들과 함께 집 앞마당 또 뒤뜰의 풍선 장식 등으로 꾸민 깜짝 파티도 기획했습니다. 집 밖으로 나오다가 불닭볶음면 밴을 발견한 아달린은 다시 한번 꿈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달린이 이런 과정을 담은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고맙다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로 불닭볶음면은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커다란 관심을 받았습니다. 아무쪼록 아달린 양은 많이 매울 텐데 배탈 나지 말고 잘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And then when y'all open it, and there was like a thousand of like boxes and yes, happy tears.
Were they happy tears? Like